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캐나다 백마라는 도시에 있습니다. 백마, 화이트호스. 어저께 화이트홀스에 와가지고 5일 만에 <laughs> 샤워를 하고 저희 옷도 빨았고요. 아주 지금 똑같은 옷을 입고 있지만 빠른 옷.
Continue on 4th Avenue for 1 kilometer.
아이씨, 시끄러. 여기가 은근히 꽤 큰 도시거든요. 물이랑 뭐 휴지랑 뭐 이런 거 기본적인 거 좀 사서 이제 또 출발을 할 거예요. 그런데 출발하기 전에 보니까 여기 한국 분식점이 있어가지고 분식점에 들리려고, 원래 저희 아침 이제 일찍 일어나서 출발하는 편인데 10시 반에 연다고 해가지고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지금은 10시 한 15분. 오, 다운타운 화이트홀스. 화이트홀스가 제 생각에는 캐나다 유콘주에서 가장 큰 도시가 아닐까 해요. 왜냐면은
아, 여기 안에 있나 보다.
저기 스타벅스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 스타벅스에 컵을 하나 살까 하고 들어가 봤는데 지금 여기 유콘주에서 단 하나뿐인 스타벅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콘주가 어마어마하게 큰데 스타벅스가 여기 하나밖에 없다는 거는 여기가 유콘에서 가장 hot place라는 뜻이겠죠. 오지만 다니다가 여기 오니까
또 없지.
아, 제가 대충 세워볼게요. 와, 유콘 분식. 여러분 보이세요? 아씨, 일단 들어가 봐야 되겠다. 오, 유콘 분식.
한국 분이세요?
예, 저 카메라 찍어도 돼요? 혹시? 김밥, 비빔밥, 잡채, 불고기, 떡볶이, 김치 to go에 갈 수도 있네. 와, 대박. 오징어 게임도 있고 예쁜 그릇이랑. 이거 보세요, 여러분. 와, 추억의 떡볶이 그릇.
그치. 떡볶이, 짜장면 뭐. 어?
그죠? 예.
어.
만능이지.
너도 늙었다. 저런 그릇 아는 거 보면은.
<laughs> 나이는 먹었는데 아직 대가리는 어려서. <laughs> 자, 음식 나왔습니다. 떡볶이 지금 벌써 먹었는데 <laughs> 좀 매운데? 그죠?
어. 매워. 은근히 매운데? 이거 미국 사람들 먹을래나? 아니, 캐나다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는.
네, 저는 김밥 먹어볼래요.
네, 이게 어떻게 드실만 하세요?
네.
네.
식당 와서 사인한대요. <laughs>
아, 근데 사인이 없는데? 모양만 그려야지.
야, 사람들 진단할 때 사인 안 해, 요즘에?
시골쥐 모양. 감사합니다. 아, 하는데 너무 개판이어가지고.
뻘쭘해하는 시골쥐. <laughs>
오, 형도 빨리 써요.
내가 뭘 써, 쓰기는.
빨리 K 타이거 막 이런 거 빨리 써요.
No. No, no, no.
K 여기 에어백이 엄청 많은데?
난 아니야.
Oh my god, 진짜 이거는. <laughs> 네, 만족스러운 아침 식사였고요. 저희는 이제 곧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한국 분이 운영하는 가게였고, 지금 와이트홀스가 유콘 전체에서 가장 큰 도시가 맞대요. 여기 인구가 한 3만 명 된다고 하는데 유콘 전체에는 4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콘은 남한의 6배 사이즈?
아, 그래?
네.
꽤 크네.
네, 그렇죠. 오!
예.
저희 대마초 판다.
우리 가자.
네.
<laughs>
<laughs> 저희 그럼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belong, I belong to you.
I belong, I belong to you.
Do just what you want. You're the one I trust. And I always be around when I need some loving, baby.
와, 여기는 또 뭐지?
와서 붙인 거겠지?
네, 아마도 그런 것 같은데? 이런 게 있다는 걸 알고 가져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뭐 누군가 뭐 올렸겠지 어디에.
와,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게 엄청 많네. 지금은 캐나다 유콘주의 이름 모를 한 동네인데, 이게 운전하다 보면은 지도상으로는 작아 보이는데 좀 큰 데가 있을 때가 있고, 지도상으로는 커 보이는데 좀 작은 동네가 있고 막 이런데, 보통은 이렇게 달리다가 갑자기 전화가 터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뭐 카톡이라든지 뭐 이런 메시지 같은 게 막 이렇게 띵띵띵띵 뜨기 시작하면은 아, 조금 큰 도시에 왔구나, 그냥 이 정도입니다. 주유소는 그냥 간간히 필요한 만큼 딱 있는데, 주유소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큰 동네는 아니고 주유소만 덩그러니 있는 동네에 가면은 이제 바가지를 이제 오지게 쓰는 거죠. 오, 대박. 뭐야? 버팔로 떼는 아니고 세 마리를 만났습니다. 야, 맛있냐? 풀 맛있어?
도깨비와 버팔로. 처음 보는 거 아니지만 그래도 신기하네요.
그치, 그건 그래.
<laughs> 왜냐면은 지금 저 여태까지 사실 저희가 곰도 보고 북극 토끼도 보고 북극 여우도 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새들도 많이 보고, 그리고 곰도 봤다고 얘기했나요? 네, 근데 아무튼 걔네들 다 되게 예뻤어요. 특히 북극 여우랑 북극 토끼는 털갈이를 하고 있어가지고 몸뚱이는 하얗고 발은 아직 하얀 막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저 그거 다 좋았는데 보면 후다닥 도망가고 이러니까 영상은 못 찍었는데 드디어 바이슨 영상에 담았습니다. 곰도 꽤 여러 마리 봤는데, 일로 오고 있다. 어디 있어? 와, 곰이다. 새끼곰 같은데? 오, 되게 보드라워 보여. 곰.
풀 맞춰 먹어 근데?
<laughs> 여러분, 저희 곰이 되게 조그맣고 털이 바람 불 때마다 털이 막 날리는 게 보들보들한 게 강아지 같네요. 강아지. 그리고 새끼곰 같다. 새끼곰. 새끼곰 발견하면은 주위를 잘 살펴야 됩니다. 왜냐면 엄마 곰이 나타나는 순간 진짜 모든 게 좆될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Dude, where's your mom, bro? 가까이 가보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겠지? 와, 그래 곰 봤다. Oh well. 야, 뭐하냐 거기서? 위험하게 길가에서. 와. 오, 갑자기 막 뛴다.
오, 막 뛰어, 막 뛰는 거야.
왜 뛰지? 오, 그러더니 다시 올라와. 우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지? 야, black bear!
Take me to your heart.
Black bear! 손 흔들어, 이렇게.
Take me to your soul.
야!
야! 야! 너 새끼! 야, 이놈 새끼야!
<laughs> 아, 도망갔어.
오늘 캠핑할 만한 데를 찾아서 지금 좀 돌아다니고 있는데, 형! It's awesome! 짱인데? 여기로 오자. Wow!
그치?
진짜 좋다. 물도 연락 깨끗해.
그러니까 여기 깨끗해. 나 물고기 있는지 한번 봤어, 근데.
물고기 있을까요? 여기는 없을 것 같은데? 뭐 you don't know.
네.
던져봐야지 말지 뭐.
아니, 잡지는 못할 것 같긴 한데.
네. 그렇지.
야, 잘했다. 야, 나무 태울 수 있게 다 부러뜨리네.
자, 여러분, 저희는 아주 대만족스러운 캠핑 사이트를 찾았습니다. 지금 저 멀리 보이는 강으로 흐르는 작은 시냇가 앞에 저희 벌써 이게 불 시작했고요. 감자도 굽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버터에 구운 스테이크랑 오, 와, 썰리는 칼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진짜 잘 익었어.
오, 완전 잘 익었는데?
네, 대박이야.
오,
Come on.
오.
오. 카레 가루로 그냥 노란색 색깔만, 색깔이랑 향, 진짜 향만 난.
근데 냄새가 나잖아.
프랑스 식당에 왔으니까. Let's go. <laughs> 네, 밥 올릴게.
Au soleil, sous la pluie, à
나름 되게 영양 잘 고루고루 먹는다.
네, 진짜로. 자, 시식 타임. <laughs> That's good?
진짜 부드러워. 우선.
그죠? 예. 아, 근데 칼 들어갈 때 느낌이 장난 아니었어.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와, 어저께도 아주 만족스러운 캠핑을 했습니다. 랜덤하게 찾았지만 아주 끝내주는 장소에서 이제 무엇보다도 음식이 끝내줬고 온도며 뭐며 모든 게 완벽했어요. Let's go! 오, 안 돼. 우후후후! Nice. 이래서 사륜구동 오프로드 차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거의 평소 때는 쓰지 않고 기름만 처먹지만 아주 가끔 이럴 때 이제 빠져나올 수가 있죠. <laughs> 자, 핫스프링에 도착을 했습니다. Where's the gate? 오케이. 여러분, 여기를 넘어가면은 와, 이거 주라기 공원에, 여러분, 주라기 공원에 입장했습니다.
내가 똥한 사람들이 먼저 죽던데?
<laughs> 형은 근데 곰이랑 맞짱을 뜰 수가 있으니까 괜찮아요.
아니야, 곰이 짱이야.
<laughs>
너 자꾸 그렇게 부추기고 나 먼저 죽이려고 그러지.
Where do you change? 오, 깊은가 보다 꽤.
오!
어때요?
따뜻해. 뜨거워.
따뜻해요?
약간, 오!
뜨거워? 오! 뜨거워.
오! 오!
오.
계속 냄새 장난 아니네, 근데.
네. 와, 진짜 좋은데?
야, 좀 더 추웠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밖에.
얼굴 좀 더 시원했으면 좋겠어.
좋다.
아, 짱 좋다, 진짜.
이게 뭐가 좋은 거야, 몸에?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막 좋다고 하는데
아니, 뭐 의사로서의 소견 같은 거 없어? 여기 안에 들어오면 뭐가 좋다는 거?
그런 거 몰라요. 전혀 몰라요. 여기가 좀 더 뜨거운데, 물이?
저기 물이 뭐가 나와. 이쪽 가면 더 뜨거운 것 같아.
오, 진짜 뜨겁네. 아, 저기 뜨거운 물이 나온 데가 있네. 네.
네, 돌을 닦고 있는 타이거 형. <laughs>
여기는 좀 아픈 데인가 봐.
아. 그 저기 가면 터널이 있대요.
어디?
저쪽에 가면 터널이 있대요. 터널. Oh man, 여기로 오니까 진짜 차갑네.
응.
물이. 여기 조그맣게 댐도 있고, 이건 비버가 만든 댐 같이 이러네. 아, 근데 터널까지 가려면 진짜 좀 차갑겠다.
좀 찼네.
이렇게 얼굴만 나와 있으면 형 그 달걀 귀신이야 그냥. <laughs> 오, 많이 차가워졌어. 오케이, 조금만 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찬물인데?
오,
야, 설마 얘네 진짜 막 boiling 해가지고 뜨거우면 막 틀어주고 그딴 짓 하는 거 아니겠지?
오신. I mean, it's not really a tunnel.
나머지는 영상으로 보는 걸로.
네. 별로 볼 건 없어요. 오케이, 이만큼만.
끝이야, 거기가?
예? 아니, 더 있는데 터널이라기보다는 it's just like narrow and then you got these trees. 예, 여러분, 저희는 온천을 마쳤습니다. 피부 뽀송뽀송해진 거 보이세요? <laughs>
아, 너무 좋아, 근데 느낌.
진짜 좋아. 와, 샤워실은 따로 없어가지고 그냥 나와서 말리고 이렇게 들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다 그렇게 가.
네, 다 그렇게 가는 것 같아.
어.
그 물이 엄청 깨끗했고 이 미네랄을 씻어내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몸에 좋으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몸에 좋다고 하니까.
근데 아, 진짜 너무 개운해 이거.
이쪽으로 여행하시는 분들께는 필수로 stop by 하기를 추천드리고요. 계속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은 핫도그. 형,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코스코에서 쇼핑하게 되면 이렇게 돼요. <laughs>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599.
어, 599. 어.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니까 근데
약간 낭비를 부르는 코스코 문화.
보통 사람 집에서도 1년에 이거 하나씩 절대로 못 먹어.
그러니까 기름기랑 소금기를 다 쫙 뺀 건강 소세지.
좀 덜 맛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때?
어? 잠깐만요. 어저께 이걸 샀는데 이걸 또 까먹었네. 깜빡했네.
아, 그치.
할라피뇨.
할리페뇨 진리지.
딱 하나 넣어서 먹으면
이거 약간 코스코 소세지 핫도그 마실 수밖에 없어. 약간 삶아가지고.
맞아요.
응?
지금 게임 세트.
<laughs>
지금 캐나다 서부에 엄청나게 큰 불이 나가지고 막 뉴욕이랑 그 동부 도시들이 막 다 마비가 됐다고 하잖아요. 저희는 서부에 있는데 서부에도 동부만큼 크진 않은데 이게 산불이 나가지고 연기가 막 가득 메운 이제 곳을 지나가고 있는데 나무 타는 냄새가 막 나고 저녁에 또 캠핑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호텔을 찾아봤는데 지금 이 지역에 불난 것 때문에 호텔들이 다 꽉 차가지고 이 지역 주민들이 이제 대피를 한 것 같아요, 호텔로. 네, 여러분 지금 저 알버타주로 막 들어왔는데 여기 그 weigh station이 있어가지고 들어와 봤거든요. 두부 무게가 항상 궁금했어요. 그래서 한번 무게를 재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weigh station이고 station 자체는 닫았는데 3070, 이거 보이나요? 잠깐만요. 3070이 나왔습니다. 두부 무게가 3톤이 넘게 나가네요. 이제 타이거 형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타이거 형은 과연 얼마가 나올지. 3260.
내가 너보다 한 200kg 더 많이 나가.
I did it my way. 자, 그랜 프레어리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뭐 날씨랑 뭐 호텔 사정 때문에 원래 계획했던 것보다는 이제 더 이동을 해가지고 지금 또 이동하면서 시간대가 바뀌어가지고 11시여야 되는데 12시가 됐어요. 밤 12시. 내일은 제스퍼에 들어갈 겁니다. 제스퍼 국립공원. 오늘 운전으로 저희는 3000마일, 앵커리지에서 출발해서 3000마일을 clear했습니다. 무사고.